언제나 신선한 종목만 잡아드리는 코인 농부입니다. 오늘도 주말을 대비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알찬 내용 준비했는데요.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폴리메시, 스테이터스, 보라, 세타퓨엘까지 크립토농장 정보방에서 최근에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수익률입니다. 특히 실시간 정보방에서만 타점 잡아드린 폴리메시, 퇴근 시간에 잡아드려서 새벽과 아침까지 목표가 돌파하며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도 다 함께 꾸준한 수익 이어가고 있고, 영상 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하셔서 보시는 것과 같은 급등 코인들의 타점과 시장 대응법 함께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분명한 거는 여러분들 정보방에서 이런 타점들만 받아가셔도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본론으로 넘어와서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더 그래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무조건 단기 급등 쏠 거고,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도록 쉽고 짧게 제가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코인은 지난달 오월에 정보방을 통해서 제가 이 삼백 원대에 잡아드렸습니다. 최종적으로 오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실질적으로 익절한 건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정보방에서 많은 분들께서 함께 챙겨가셨고, 바로 지금도 단기 급등 쏴줄 타점 나왔으니까 한 번 더 수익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더 그래프 코인 같은 경우 아래쪽 삼백십 원 매물대에서 이 사백팔십 원 매물대까지 정말 꾸준한 반등이 이렇게 나와줬는데요. 특히나 이 오월 말에 이때 매물대 돌파가 나오는 듯 했지만 시장 자체적인 조정으로 인해서 지금은 다시 이 아래쪽 매물대 삼백십 원대에 안착을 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시면, 자, 언제냐, 이월 십팔일 이때 캔들이 삼백십 원 매물대 돌파 이후 가운데 사백팔십 원 매물대까지 단숨에 뚫어버리고 칠백 원대 이상까지 엄청난 폭등 보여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격이 떨어질 때마다 이 삼백십 원대 지지를 완벽하게 받쳐주었죠. 자, 물론 최근에는 이 삼백십 원 매물대 아래로 빠졌죠. 왜냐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에 대한 이슈 때문에 정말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강력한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금방 이렇게 회복을 해줬다는 거는 그만큼 이 삼백십 원 매물대의 지지가 굉장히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단서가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 거래량 보세요. 정말 꾸준하게 오늘까지도 이 세력들과 투자자들의 매수, 매도가 꾸준하게 이어졌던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거래량은 절대 개미들로만 해서는 발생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더그래프 코인은 시가총액이 무려 삼조 원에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고래와 세력들이 꾸준하게 거래한 종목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부터 분할적으로 여러분들 매수에 함께 나서실 경우 지금 단기적으로 주요 매물대인 이 사백팔십 원대까지 일 차 수익으로 챙겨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사백팔십 원 가운데 매물대까지 상승하는 과정에서 최소 두 차례에서 세 차례 정도 분할 익절을 할 건데, 그러한 매도 타이밍, 매도 가격 전부 다 제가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릴 거니까 소액이라도 매수하신 분들은 꼭 입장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이 본격적인 세력의 손길이 닿는 순간 지난 삼월달 이때와 마찬가지로 최소 이 칠백 원대까지는 정말 역사적인 폭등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은 어떻죠? 이십사 시간 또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기 때문에 이 유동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입장하실 수 있는 정보방에서 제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당장 내일, 내일 모레 주말인데 그렇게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동시에 함께 이런 급등 수익 챙겨 가실 분들, 쉽게 말해 놀면서 돈 버실 분들, 지금 영상 하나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정보방 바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죠. 백 퍼센트 무료예요. 비용 요구 일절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가만히 있으면 기회 못 잡죠. 뭐라도 하셔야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한시라도 빨리 움직여 보시고 오늘 영상 더 그래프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크립토 농장의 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